가죽 허리 뛰면 되고요. 이게 문제야. 필요한 게 이 정도. 나머지는 좀 업그레이드 거의 됐어요. 반지도 나름 트리플 저항 나왔고, 쉐이퍼 반지가 나오면 요거를 빼겠다는 겁니다. 뜨는데 성공하면은 이제 가지고 있는 변화 여부 다 쓸 거예요. 저거는 안 건드리는 게 낫겠죠. <laughs> 여기다 안 나올 분위기네. 나왔다. 쌍보다. 오, 드디어 이제 시작이네요. 저거 띄울 수 있을까? 제가 지금 꿈의 조각을 끼고 있잖아요. 요거를 빼고 여기에 넣을 거기 때문에, 자, 달려봅시다. 아, 200개밖에 없네. 일단 연금스롭으로 좀 달려볼까? <laughs> 이게 같이 떠주면은 진짜 더할 나위 없이 좋겠네요. 떴다. 생명력 크랩해서 쓰면 돼. 그러면 이게 수술, 얘가 원래 냉저가 있었는데, 오케이, 냉저에서 구멍 안 나죠? 이게 빠지죠. 얘도 빠지잖아. 그래서 치명타 권능, 치명타, 이거를 이제 쓸 수 있거든요. 잠깐만, 그 순서를 일단은 까먹으면 안 되니까. 됐다. 여기에 출혈 면역을 붙이면 되고, 출혈 면역이죠. 다이아몬드에다가 저거 바릅시다. 그러면 최대 떴네. 아, 근데 이거 위에가 좀 잘 떠야 되는데. 충전 소모량 감소. 오, 좋아요. 바로 됐네. 그러면 출혈, 이속, 동결, 저주 이렇게 됐고요. 대형 스킬 곤조어를 쓰고 그 낙담이나 마타나 둘 중에 하나 정도 챙기고, 근데 낙담이 낫겠네요. 마타는 이걸로 하고 있으니까. 아, 속박오브. 아, 그러네요. <laughs> 아, 그러네. 떴다. 두려움의 주인. 오, 이게 더 파워가 좋아요. 네, 요건 맞아. 일단은 이렇게 하고 가죠. 그러면 얘를 일단 빼는 걸로 합시다. 그러네. 징표 들어가네. 지금 교두몹의 선구자 20마리. 어? 진짜? 야, 저런 꿀팁을 누군가가 제보를 해줬. 당신 정체가 뭐야? <laughs> 한번 교두보 가봅시다. 우리 가가지고 진짜 어느 정도로 경험치가 나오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15tier 교두보가 있거든요. 지금 제가 74%, 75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75에서 선구자가 원래 6이 나오는데 20이 추가돼서 26의 선구자가 나오는 슈퍼 교두보예요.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laughs> 요거 지금 50개체 이상 남았다고 되는 거 봐서는 제가 꼼꼼히 안 잡은 것 같은데, 14% 거의 15% 먹었거든요. <laughs> 15%. 갑니다. 올라갑니다. 역시 얼마 남지 않았어. 됐다. 자, 94까지 밀어 넣었어요. 아유. 일단 1차적인 목표까지는 1레벨 남았는데, 자, 마지막 퓨징 쇼 보여드리고 오늘 방송 마무리. 3, 2, 1. 아이고, 네, 요것도 안 되네. 이분들 진작에 첫날부터 6링크로 달리고 있었거든요. 이게 계속 격차가 벌어지지. 진짜로 다시 한번 이제 공지를 드리자면 내일이 화요일이죠. 아마 이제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좀 플레이하면 95는 될 겁니다. 근데 진짜로 6링크 안 되면 95에서 마무리할게요. 수요일쯤에 이제 마무리하면 목금 쉬고 토요일날 바로 다음 리그 들어가면 되고, 만약에 링크가 됐다 그러면 조금 더 leveling을 좀 해보고 좀 추이를 볼게요. 이게 좁혀지나 안 되나 그거 좀 체크 좀 해보고 그때 결정을.